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구독자 천 명을 축하합니다. 갱갱. 제가 얼마 전에 머리를 하러 갔는데 머리가 망했어요. 완전히 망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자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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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했던 영상인데 바로 댓글 읽기! 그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달아주신 댓글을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시작! 민갱! 이거 너무 귀엽고 좋아요. 요요요요요. 브이로그 너무 재밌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다릴게요. 히히히. 아무 생각 없이 녹음을 하고 영상에 넣었던 소스 중에 하나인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제는 시그니처 사운드가 된 것 같아요. 갱갱. 갱갱. 어, 사진과 관련된 영상을 전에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 그 영상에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앞으로 제가 업로드할 영상에 대해서 사진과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제 영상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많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아, 언니는 쇼컷 박제. 박제. 전 분명 머리를 기르고 있었거든요. 아니, 진짜예요. 정말 기르고 있었어요. 정말 정말 열심히 혼신의 힘을 다해서 기르고 있었는데 이게, 이게 쉽지가 않아. 이 쇼컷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쉽지가 않아. 아, 다음. 와우. 정말 많은 분들이 머리에 관련된 영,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헤어스타일링에 관련된 댓글들은 보통 그 질문에 답변을 달아드려요. 그러니까 머리에 대해서, 이 헤어스타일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꼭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분명히 답변을 해드립니다. 고데기에 관련해서도 질문이 정말 많은데 고데기는 차홍 올 히스타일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천하진 <coughs> 않아요. <coughs> 예. 언니 패션하울 영상 같은 거 찍으실 생각 없나요? 사실 제가 비슷한 영상을 하나 찍긴 했어요. 인생 한 번이다. 내가 입고 싶은 거 다 입겠다.
언박싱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까지 반 정도 마쳤었는데 편집 마무리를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진 거예요. 그래서 차마 겨울 옷 언박싱을 하는 영상을 업로드할 수는 없었어요. 변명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제가 멍청해요. 으, 으! 똑바로 하자. 패션 하울 영상 도전해보겠습니다. 다음, 만약 댓글 읽기를 하신다면 올해 목표가 궁금해요. 아주 좋은 댓글이에요. 올해 목표는 유튜브 스타입니다. 네, 장난이고요. 영상이나 제때 올리겠습니다. 사실 이제서 영상을 올리는 것도 제 스스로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지친 것도 있고 과제에 대한 압박을 좀 크게 느꼈어요. 얼마 전에 집에서 쉬는 날이 있었어요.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정말 여유가 없었구나. 사람 사는 삶이 이런 거구나. 너무 좋았어요. 그 시간 동안 너무 행복했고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의 올해의 목표는 어, 제 자신을 책임질 수 있으면서 하고 싶은 것들을 즐기는 것입니다. 갱갱. insta에 몰아치면 민갱님 insta를 볼 수 있을까요? 음, 얼마 전에 insta 아이디를 바꿨어요. 이걸로 바꿨습니다. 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어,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이랑 좋은 점이 뭔가요? 우선 힘든 점. 힘든 점은 음, 남의 시선? 학교를 다니고 있는 상황에서 어, 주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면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돼요. 쟤가 뭔데 유튜브를 해? 왠지 비웃을 것 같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할까? 나를 비웃든 말든 나는 나를 좋아하는 구독자분들이랑 잘 먹고 잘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당당해지기로 했습니다. 좋은 점, 좋은 점은 음, 저의 하루를 기록하고 남기는 일기장처럼 그날의 추억을 남기는 것이 어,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란 말이죠. 일기장은 정말 나 혼자 읽고 혼자 떠드는 거지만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는 부분이 가장 유튜브를 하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사랑해요.
민갱님, 학교 디데에서 봤어요. 헉헉, 말 걸고 싶었는데 흑흑. 민갱님, 저 민갱님 팬이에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하하. 하하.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나한테 말 걸었어? 부끄러워. 어떡하지? 도망가야겠다. 아마 이러긴 할 텐데 속으로는 기뻐하고 있답니다. 구독자가 더 많아지고 시간 많으실 때 실시간 방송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팬이에요. 종강을 하고 나면 꼭 게임 스트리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부터 지금까지 달린 댓글들을 읽어봤습니다. 댓글을 보면서 힘낼 수 있게 도와준 댓글들도 많았고 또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던 댓글도 있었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민, 안녕하세요, 민갱입니다. 음, 음. 영상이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말투가 왜 이런 걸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빠. 음. 민갱님, 저 민... 음. <clears throat>